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칠 편 일 절로 십 절까지입니다. 시편 칠 편 일 절로 십 절까지. 이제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원수가 나를 영혼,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민족들이 모임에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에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읽은 말씀으로 마음이 정직한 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 칠 편은 사울이 다윗을 핍박할 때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던 때에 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실 다윗은 참 그의 생애가 파란만장했어요. 나라를 위해서 정말 생명 걸고 골리앗과 싸워 이겨요. 그리고 난 후에 나중에 사실 사울의 사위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인기가 진짜 하늘을 찌르는 거예요. 왜? 언제든지 싸우면 승리하는 승리의 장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추앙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때 나온 말이 있는데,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다. 사울은 천 명밖에 못 죽였지만 적을 다윗은 만 명도 죽인 사람이다. 그러니까 다윗이 위대하다. 이러니까 사울이 시기심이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기심 하나 때문에 자기 사위요, 장수요, 정말 의인을 죽이려고 했었어요. 그때 진짜 원수들이 많았죠. 그들을 쫓는 자들 앞에서 할 수 있는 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던 거예요. 왜? 같은 동족이 원수니까 그들과 대항해서 싸울 수도 없는 거고, 그래 기도밖에 더 있을까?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뭐라고? 도와달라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여기 일 절에도 보면 하나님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어떻게 해달라고? 나를 구원해달라고, 나를 도와달라고 간곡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왜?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그들이 나를 해롭게 할 것이니까 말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항상 선한 사람이 악한 사람한테 손해를 보는 것 같아요. 항상 그래서 악을 행하는 자 앞에서 당하기가 일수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당하는 게 아니고 결과는 그가 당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내 편 되시기 때문에. 악을 행하면 반드시 그 악한 내 행한 대로 하나님이 갚아주셔요. 선을 행하면 선한 대로 갚아주지만 악을 행하면 악한 대로 갚아주실 거거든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어떠한 일이 있어도 혹시 조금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속에 선한 양심, 선한 마음 가지고 선을 행하는데 우리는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실 다윗은 처음에는 사울왕을 믿었지요. 왜? 아니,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 사위로 삼았겠어요. 사위로 삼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장가갈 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처갓집에 나를 사위로 안 삼으려고 그러더라고. 왜? 첫째로 가난하다고. 왜? 그건 다 부모님의 마음이죠. 딸 데려다가 굶겨 죽일까 봐. 그게 제일 걱정이. 그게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주려고 그랬었어요. 근데 사울은 다윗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위까지도 삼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가 악을 행하는 거예요. 다윗은 어떤 일이 있어도 선을 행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다윗의 고백이 나오죠.
하나님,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우리 삼 절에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게 나와요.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그 다음에 사 절에요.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서 살게 하소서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요 나쁜 일을 했거나 누구에게 손해보게 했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또 누구를 악으로 갚았거나 누구를 것을 이유 없이 뺏었거나 이런 적이 없다는 거죠. 이런 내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내가 나쁜 행실을 했으면, 내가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악을 행했다면, 남의 것을 이유 없이 뺏었다면, 내 손에 죄악이 있었다면, 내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나를 주께 버려두고 내 명예도 땅에 그냥 떨어져 짓밟혀도 좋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와 같은 고백은요 당당해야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생각해 볼 때 죄로 가득 차 있으면 이런 고백 못하지요. 하나님, 내가 만약 잘못한 것이 있다면 나를 주께 버려두세요. 내 생명도 내 명예도 그냥 땅에 떨어져도 좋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으니까 하나님, 이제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해 주세요. 내 어려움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나로 하여금 승리하게 해달라고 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육 절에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아주시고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하나님께서 개입해달라고 말하는데, 여기 보면 나를 위하여 깨소서 심판을 명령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칠 절, 팔 절에서 보면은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드리게 하시고 그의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내가 성실히 행했으니까 하나님이 판단해 보시고 내가 저들에게 손에 죽어야 되면 난 죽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가 그렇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셔서 역사하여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에 보면 네 가지의 거기 동사가 등장을 해요. 육 절에 보면 여호와여 진노로 모래 일어나사, 그 다음에 내 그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고, 그 다음에 깨시고, 그리고 명령을 행하시옵소서. 이 네 가지의 이 동사가 등장. 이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일어나서 나를 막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저들을 깨주시고 그 일을 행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편 되실 것이라고 하는 완전한 신앙 고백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겠다고 계속해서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내 편이 되셔서 일어나셔서 막아주시고 저들을 깨주시고 그 일을 진행해 달라고 하는 거. 그게 어떤 거든지 마찬가지예요. 내 삶 속에 친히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여러분, 하나님이 내 편 되면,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승리밖에 더 있겠어요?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 삶 속에 개입하실 때 우리를 어떻게 판단하시고 개입하실 거냐? 나를 정직한 자로 보고 개입을 하시면 마침내는 우리가 승리하지만, 내가 정직하지 못할 때, 성실하지 못할 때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내가 손해를 볼 수 있을 거 아니겠어요? 왜? 하나님은 정직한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하나님은 성실한 자와 함께 하시지 비성실한 자와 함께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심판하소서. 상대가 나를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내 성실함을 보시면 상대가 악한 게 비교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떤 사람일까? 내 스스로 내가 볼 때 나는 정말 성실한 자인가? 언제나 나는 양심 앞에 꺼리낌이 없고 부끄러움이 없는 자인가? 여러분, 우리의 양심은요, 작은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양심을 더럽힌다는 것은 천국을 더럽히는 거예요.
우리는 양심 앞에 항상 부끄러움 없이 떳떳해야 되는 겁니다. 양심이 나를 지적하는 주님이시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양심이 허락하지 않는 일은 해서는 안 돼요. 양심이 허락하는 일만 해야 되는 겁니다. 내 죄는 남이 몰라요. 누구만 아시느냐? 하나님만 아셔요. 누구만 아느냐? 자기 양심은 알아요. 그런데 그 양심이 화인 맞아버리면, 즉 불에 끄슬러지면 그 양심은 죽은 양심이 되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양심이 나를 찌를 때 그 찌르는 건 뭐냐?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양심은 여러분 하트같이 생긴 게 아니에요. 제가 보는 양심은 삐죽삐죽한 별끝처럼 생겼어. 그래서 양심이 나를, 양심이 돌아, 돌을 때 나를 찌르면 아, 그 양심이 가책이 받는, 가책이 있는 거죠. 근데 이것도 계속해서 찌르게 내버려 두면 그 양심이 무디어질 거 아니야? 무디어지면 양심의 역할을 못해요. 왜? 찌르질 못하니까. 죄도 죄인 줄로 깨닫지 못하고 잘못을 저질렀어도 잘못이 모르죠. 여러분, 양심은요 사람에게만 있는 거예요. 짐승이 무슨 양심이 있어요? 짐승은 양심이 없어요. 오직 사람에게만 양심이 있어요. 그 양심이 살아있는 자는 절대로 악한 길로 갈 수가 없어요. 왜? 찌르니까 양심이. 그런데 그걸 계속해서 찌르거나 말거나 계속 가면 그 뾰족한 끝이 무디어질 거 아닙니까? 그 양심이 무디어진 건 양심이 화인 맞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나를 어떻게 보실까? 내 스스로 내 양심이 볼 때 나는 양심에 꺼리낌이 없는가? 내 죄는 남이 몰라요. 하나님만 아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성실함이 있는가? 천국의 대사관이 양심이에요. 양심도 스스로 지켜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양심이 오염되어서 양심의 소리에 무디어져요. 우리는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면 제일 먼저 책망이 오는 것이 양심 아니에요. 너 그거 하면 안 되는데, 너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정말 하나님의 자녀, 우리 성도들은요 항상 양심이 살아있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양심이 지적한 대로 회개하게 되는 거죠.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아예 양심이 무디어졌어요. 아예 화인 맞았고 어떤 경우는 아예 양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죄를 짓고도 떳떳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다윗은 양심의 소리에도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 악인을 끊어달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의인을 세워달라는 거예요. 이거는요, 특별히 다윗이 볼 때 이스라엘 나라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었어요. 하나님, 악인을 끊어주시고 의인을 세워주시옵소서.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야. 우리도 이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악인을 끊어주시고 의인이 살게 해주시옵소서. 의인을 세워주시옵소서. 거룩한 자를 세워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양육해서 어릴 때부터 리더를 만들어서 어릴 때부터 세워서 그리스도인이 요소 요소에 나라 곳곳에 정말 권세 있고 권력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제대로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모든 국민이 편안해지잖아요. 그런데 악인이 득세하면 국민의 마음이 편할 수가 없다라고 잠언에도 기록하고 있잖아요. 이래서 우리는 하나님 악인을 끊고 의인을 세워달라고 하는 이 기도가 정말 매일매일 우리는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악인은 반드시 끊어져야 돼요. 의인이 살아야 돼요. 의인이 세워져야 돼요. 나라 위해서 이 기도 여러분과 제가 늘 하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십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방패라는 것은 적의 공격을 방어하는 도구지요. 사방에서 칼과 창 그것으로 공격하듯이 지금은 무엇으로 공격하느냐? 유언비어로, 비난으로, 욕하는 것으로, 거짓말로 공격을 합니다. 거기도 찌르면 아파요. 유언비어로 찔러도 아파요. 거짓말로 찔러도 아파요. 칼과 창으로 찌르는 거하고 똑같아요. 비난하는 것도 아파요. 이거 다 찌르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하나님이요, 방패로 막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나의 방패가 그런데 뭐냐? 봤더니 마음이 정직한 게 방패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직 구원은 주께만 있어요. 일일이 일일이 뭐 유언비어가 있다, 또 뭐 거짓말로 공격한다, 뭐 등등 여러 가지 말이 있을 때 일일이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그건 유언비어입니다, 그건 거짓말입니다 할 수 없잖아요. 뭘 해야 돼요? 하나님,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어떠한 일이고 어떠한 소리가 들리고 어떠한 말이 와도 정직한 자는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다 스스로 멸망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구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으니까요. 우리 십 절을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뭐 처음에 코로나가 발발했을 때 뭐 은평제일교회 코로나가 창궐했다, 뭐 누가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그때 이 앞에는 유치원이에요. 은평제일교회 어린이들은 받지도 못하게 했었어. 왜? 코로나 감염됐다고. 이게 뭐예요? 뭐예요? 유언비어죠. 적이 우리를 공격하는 거짓말이죠. 그것도 심지어서 어떤 주변의 교회가 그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러분, 이와 같은 일이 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정직한 자로서. 하나님은 반드시 정직한 자를 구원하신다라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듯 안 보이듯 변하는 것은, 당장 변하는 건 없어도 기대하며 기도할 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능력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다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정직하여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다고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의 방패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막아주셔야 됩니다. 어떠한 말로 창과 칼을 쓰는 것처럼 공격해 온다 하더라도 유언비어로, 거짓말로, 또 욕으로, 공격적인 언어로, 그러나 하나님이 방패가 되셔서 다 막아주시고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구원하신다라고 하셨으니 정직하게 주께 나와 기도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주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되 삶 속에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영혼 구원은 당연하지만 생활 구원, 건강 구원, 가족 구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이 아시고 내가 아는 우리의 양심이 살아서 항상 양심 앞에 부끄럽지 않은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오직 주님뿐임을 알고 주께 매달릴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반드시 악인은 끊고 의인들이 꼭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할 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오며 우리의 모든 간구에 귀 기울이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